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환영하오, 박사.
레이너 사령관님, 지금쯤이면 소식 들으셨겠죠? 다시 바빠지시겠는데요.
그렇소, 힐. 지금 병력으론 저그와 자치령을 동시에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은 용병 있소?
아시다시피 저그의 침공으로 용병 몸값이 치솟고 있습니다만, 아, 여기 바텐더가 만든 마이타이는 정말 끝내주니까요. 네, 괜찮은 용병들을 보여드리죠.
정말 친절하시군, 힐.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돈만 잘 쳐준다면요.
깜빡이는 불빛들이 예쁜데.
그러다 넘어지지 말고 앉지 그래.
이게 나한테서 나는 냄새야? 자네에서 나는 냄새야?
아, 기다리던 비번.
우리 같은 놈들은 가끔 이렇게 쉬어줘야 한다고요.
안녕하세요, 사령관님. 늘 마시던 걸로 드릴까요? 저랑 말동무하려고 여기 오신 건 아닐 테고.
아니, 저건 마사라에 두고 왔는데 어떻게 여기... 타이카스, 이제 적당히 좀 하지, 어? 헨슨 박사는 만나봤나?
물론이지. 그 귀염둥이한테 건강검진도 부탁했다. 이째야 본전 아니겠어. 그런데 박사 마음은 웬 흐물흐물한 놈한테 있는 것 같아.
그래? 그게 누군데?
<laughs> 글쎄 올시다.
어쩌면 자기를 구하러 달려온 백마탄 왕자일지도 모르지. 갑갑하구만. 아직도 여자를 그렇게 몰라.
UNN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변경의 거주지인 아그리아 행성에 나가 있는 게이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게이트 기자. 아, 예, 조금 문제가 있는 모양이군요. 맹스크 황제가 직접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기자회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의 최정예 부대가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토로스 작전의 영웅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그들을 지휘할 것입니다.
워필드 장군. 개혁한 줄 알았는데.
워필드 장군, 우리 잘 훈련된 자치령 군대를 이끄는 저는 언제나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적의 이 새로운 위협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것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워필드 장군이 지휘를 맡았으니 이제 저그 군단을 물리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저그가 다시 등장한 이후 레이너의 테러 행각이 과격해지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잠시 후 직접 판단하십시오.
거주민들은 무기고 출입 금지야. 뭐라도 잘못 건드리면 어이구, 생각만 해도 골치 아파.
아, 대장님, 조만간 실험실을 다시 쓸 수 있을까요? 그러면 좋을 텐데.
당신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자치령에선 당신을 범죄자, 테러리스트라고 하지만 들리는 게 전부는 아니네요.
자치령이 그 모양이니 누군가는 약자를 위해 싸워야 하지 않겠소. 맹스크가 그렇게 해줄 리는 없으니까.
황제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아그리아에 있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전 구역에서 난민들이 마인호프의 수용시설로 대피했어요. 이 수용시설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질병이 퍼지고 있다는데도 황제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요.
내가 알아보겠소, 박사.
사람들을 구한 건 기분 좋지만 아직 도와줘야 할 사람이 더 많으니.
한꺼번에 다 구할 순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번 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다는 거죠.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발짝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 맷. 하지만 4년이 지나도록 맹스크는 꿈쩍도 않고 이젠 저그까지 돌아왔으니 자네가 말하는 더 나은 미래가 빨리 왔으면 좋겠군. 너무 늦어버리기 전에 말이야.
메비우스 말로는 몬리스라는 행성에 또 다른 유물이 있다는군. 프로토스가 그 유물을 지키고 있다고 하더군. 탈다림이라고 하는 광신자들 말이야. 그놈들이 자네 옛 프로토스 친구들 같을 거라는 감상적인 생각은 버려. 완전히 다른 녀석들이니까. 저거야, 지미. 메비우스가 말한 대로네. 돈 벌기 쉽지.
글쎄, 프로토스가 저렇게 많으니 그리 쉽지. 뭐야?
경고. 저그 생체 반응이 다수 감지되었습니다.
이런 제기.
뭐야, 땅속에 숨어서 기다렸단 건가?
글쎄, 한 가지 확실한 건 놈들이 성소를 향하고 있다는 거지.
일이 꼬이는군. 동시에 둘을 상대할 순 없을 텐데.
잘하면 안 그래도 될지 몰라. 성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유물을 제단에서 분리하는 동안만 주변을 지켜내면 돼. 여기 착륙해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상대하는 동안 방어병력을 뚫고 전진하는 거야. 저그가 프로토스를 밀어붙이는 건 시간 문제야. 최대한 빨리 유물을 손에 넣고 돌아와야 돼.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그의 수가 프로토스 병력을 훨씬 넘어섭니다. 프로토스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우리 계획은 저그가 이 동네를 집어삼키기 전에 먼저 유물을 차지하는 거다.
경고. 기지 쪽으로 프로토스 추적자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어이, 저놈! 새로 보여줄 게 있다네. 불곰이야. 아주 무지막지한 놈들이지.
자, 스완, 실험을 하기에 좋은 때는 아닌 것 같은데요.
뭔 소리야? 딱 좋은 기회인데. 이놈들이랑 추적자랑 맞붙여보면 알 거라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러고 그냥 가기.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중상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지요. 알겠습니다. 굉장하군. 기다렸습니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건설로봇
출동 준비 완료. 알았다.
이런 기적이군. 역시 우린 통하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일단은 내가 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이러고 그냥 가기. 뭐든 말해. 자, 해봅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형님 나가신다. 시간 낭비 마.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계속하시. 언제든 좋.
경고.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맡겨만 주시지. 감 잡았어.
네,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번엔 확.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이러고 그냥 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려.
예, 대장님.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드디어 시작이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언제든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해봅시다.
뭔 일 있어요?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오늘 딱 걸렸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아, 예. 계속하시죠. 힘 좀 써볼까? 저만 믿으시죠.
부속 건물 완성.
형님 나가신다. 뭐든 말해요, 베이비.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네.
이러고 그냥 가기야. 일차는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갑니다. 후방 지원.
계속하시죠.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일차는 내가 쏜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 예. 안 될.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그렇게 하죠. 저만 믿으시죠. 드디어 시작이군. 이러고 그냥 가기야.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해봅시다.
부속 건물 완성.
안 될 건 없어.
의사가 왔습니다.
역시 우린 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시간 낭비 말죠. 아, 예. 계속하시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알겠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에이, 깜짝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다들 간다.
계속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예, 대장.
후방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시작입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갑니다. 간다.
안 될 것 없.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더 움직여 볼까요?
자, 다들 갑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야.
간다고요. 맡겨만 주시죠. 물론이죠. 실시. 이건 꼼짝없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시작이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뭐든 말해요, 백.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만 믿으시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알았어, 어머니.
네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예, 대장.
기지가 공격받고
지원이 필요한. 기다리고 있. 기대하고 있었어. 잘
더 움직여 볼까요? 저만 믿으시죠. 내가
자, 다들 들었지?
시간 낭비 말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가기.
알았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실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좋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기다렸습니다. 갑니다. 간다.
냉정하게 하면 된다. 자, 빨리 빨리. 예. 잘 됐군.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기다렸어.
언제 이러고 그냥 가기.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언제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시간 낭비 말죠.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뭐든 말해요, 베이비.
후방 지원 대기 중.
형님 나가신다. 시간 낭비 말죠.
갑니다.
일선은 내가 쏜다.
의사가 왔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말씀해 보시죠.
의사가 왔습니다.
해봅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 예, 대장.
이러고 그냥 가기야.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건 뭐야?
물론이지. 실시. 하면 된다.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됐군. 예. 감 잡았어. 굉장하군. 기다렸습니다. 알았다, 오바. 아, 알았습니다.
유물을 가져올 사람들을 보낸.
할 일은 끝났다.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
당신 실력을 잊고 있었군, 짐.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없을 거야.
케리건.
참 이상하군요. 범죄자에게 데이터베이스 권한을 준 기억은 없는데요.
요새 시끄럽길래 좀 찾아봤지, 선장. 다들 이 칼날 여왕한테 무진장 겁먹었나 보군. <laughs> 별거 없어 보이는데.
저 여자에 대해 전혀 모르죠, 타이커스.
나랑 상관도 없잖아.
대장님과는 상관있죠. 둘이 가까웠습니다.
잠깐. <laughs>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건가?
원래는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 저그가 잡아가서 저렇게 만들기 전엔요.
그럼 지미는 책임감을 느끼겠군.
솔직히 또 그녀와 맞서게 되면 대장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여자를 다룰 땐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지.
타이커스가 데이터베이스에 침투해서 케리건 관련 정보를 뒤지는 걸 발견했습니다. 무슨 속셈인진 몰라도 믿을 수 없는 작자입니다.
맷, 우린 오랜 친구야. 함께 온갖 문제를 일으키고 다녔지. 법의 심판을 받았을 때 타이커스는 내 몫까지 짊어졌어. 내 얘기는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난 새롭게 시작했지만 녀석은 감옥에 갔지.
의리를 중요시하시는 건 알겠지만.
난 녀석에게 빚을 졌어, 맷. 이해해주게.
예, 대장님.